안녕하세요, 최병호입니다. 오늘은 양평역의 스테이블짐에 왔습니다. 작년 대회 코치이자 친구 혁준이의 센터에 왔습니다. 혁준이는 일하는 중이라 어깨 운동을 하면서 기다렸습니다. 새로운 스미스 머신이 있어서 사용해봤는데 매우 부드럽고 어깨에 집중하기 편했습니다. 괴물쥐 닮았다는 분들이 있어서 따라해봤습니다. 노틸러스 shoulder press machine이 있어서 사용해봤는데 움직이는 궤적이 어깨 수축에 매우 좋았습니다. 사렐의 머신인데 매우 만족했던 점은 손등까지 감싸주는 손잡이라 힘 전달에 매우 편했습니다. 일을 끝내고 온 혁준이랑 오랜만에 body check와 얘기를 했습니다. 혁준이를 찾아간 이유는 센터 오픈 축하와 다시 대회 준비를 같이 하기 위함이었고 주기적으로 찾아갈 예정입니다. 대회는 내년에 나갈 계획이고 대회 준비 영상도 꾸준히 올리려고 합니다.